모두의 색장에서 보자. 기회로 하는데 어디 보자. 에일리언과 빨간 적? 아니야. 일단은 전에 클리어시 편성으로 다시 한번 해보자. 전에 클리어시 편성. 일단 떠있는 애들을 맞는데 쟤네를 정지를 시킨 다음에 일단 공격을 멈춰놓은 상태에서 때려야 되는데, 그러려면 일단 놈놈놈을 잡자. 업그레이드 시키고, 오케이. 일단 얘네로 돈을 다 모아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오퍼레이터를 잡고, 그리고 얘도 잡아줘. 일단은 최대한 샤먼이랑 스님을 많이 뽑아줘야 우리가 이길 수가 있는데 말이지. 왜냐면 광모 뽑아주고. 오케이, 지금까지는 일단 순조로워. 일단 왜냐면 얘들을 많이 뽑으면서 벽을 안 때렸단 말이지. 그리고 그래, 일단 얘네를 일단 해. 일단 벽을 때리면 튀어나올 거야 얘네가. 그치. 일단 멈춰야 되는데 얘네가 멈춰. 떠적을 멈춰줘 얘들아. 떠적을 멈춰줘야 돼 니네가. 그렇지. 이렇게 멈춰야 돼. 멈춰. 빨간 적도 그렇고 샤-, 얘를 멈춘 상태에서 아빠가 공격을 해야 이길 수가 있는데, 아, 이건 안 되지. 돈 막히면 안 돼. 돈은 막히면 안 돼. 무조건 계속 뽑아줘야 돼. 스님이랑 샤먼을 계속 뽑아서 얘를 멈춰야 돼. 그렇지 않으면 이게 이길 수가 없어요. 돈은 안 막히게. 그렇지. 레벨 팔까지 다 올렸지? 이제부터야. 이제부터. 그렇지. 얘네를 스님이랑 계속 뽑으면서 멈추게. 멈추게 만들어야 돼. 멈추게.
얘네가 안 멈추면 우리가 이길 수가 없어요. 자, 멈춰라, 멈춰라, 이 녀석들아, 멈춰라. 그렇지. 느낌 좋아. 이번에 느낌이 좋아. 귀염둥이들. 아빠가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오케이. 잡자, 잡자. 어, 오케이. 한 명 잡았어. 이제 그럼 끝났다고 봐야 돼. 왜냐면 제 블랙맨맨은 이제 우리 떠적이 있으니까 멈출 수 있는 애들 있잖아. 떠적 멈춘 애들로 그렇게 해서 멈추면 금방 잡을 수 있어. 잘 봐. 사쿠라 또 뽑고. 오케이. 사쿠라 두 번 뽑았다. 발키리가 이제 뽑을 수 있을 거야. 블랙캣 한 번 더 남아주시고. 끝, 어이구, 아직 안 끝났네. 빨리 끝내, 끝내, 끝내라. 끝나라, 끝나라, 끝나라. 끝나라, 끝나라, 이 녀석 끝내라. 끝. 어이구, 아직도 안 죽었어. 아직도 안 죽었어. 이번엔 끝, 끝인가? 이번엔 진짜 끝인가? 블랙캣이 두 번인데 끝인가? 오, 블랙맨매가 세긴 센가 보다. 끝. 아이고야, 아직도 아니네. 그렇다면 다시 오퍼레이터 뽑고, 이제 좀 있으면은 광모 나오면 광모 자람이 광모 멈췄네. 쟤 멈추면 끝났는데 끝. 오케이, 이제 끝났다. 봤지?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내는 거야. 멈춰 있으면 우리 공격력이 워낙에 세기 때문에 그냥 성부 이제 들어가야지. 성부. 성 부시러 가자. 성 부시러 갑시다. 어우, 근데 얘네 은근히 저항이 센데? 발키리가 있지 우리에겐. 날아오르라 발키리. 이게 여기서 짱뚱어가 제일 어려워. 짱뚱어 파크가 제일 어렵고 나머지 애들은 그렇게 어렵, 그 뒤는 다 쉽더라고. 자, 이제 성부 들어가고, 자, 완전 승리했지. 자, 참수술 얻었어. 그 문제가 뭐냐면 모두의 수욕장에서 경험치가 통솔력이 지금 백이십 필요한 게 짱, 짱뚱어인데, 짱뚱어인데 미녀의 뒤태는 이건 별로 안 어려워. 여기도 별로 안 어렵고, 여기도 검은 적이니까 별로 안 어렵고, 이것도 다 얼마 안 어려워. 하악마도 이제 정지해서 깰 수 있으니까 여기도 괜찮아. 컬러풀 칵테일도 괜찮고 고대 비키니도 괜찮은데 별바다가 문제야. 별바다. 이게 다 검은 적이랑 하이에나가 있는데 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계속 고민 중이야. 잘 봐, 얘는 누구냐? 범위 공격인데 검은 적을 멈출 수 있는 애가 있어야 돼. 검은 적을. 캐릭터 설명. 빨간 적 아니야. 그러면 검은 적에 센 애들을 모아. 자람이. 아, 고양이 신재를 가-, 데리고 와야 되나? 아, 고민인데. 고양이 신재가 웨스턴 고양이? 아, 고양이 신재가 별로 안 좋단 말이지.
얘를 한번 들어가 볼까? 랜, 랜턴 양푸킨? 범위 공격인가? 아, 개체네. 개체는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어디 보자. 그렇다면은 고양이 신제 범위 공격? 아, 그래. 그럼 얘를 들어가 볼까? 얘를 들어가 보자. 오케이. 그리고 다시 공격 고. 별바다가 은근히, 별바다에서 하이에나는 금방 깨. 하이에나는. 근데 문제는 하이에나가 아니라 그 검은 멍멍이란 말이지. 여기는 노래가 좀 더 빠르네. 그치? 따다단 따다다다다. 여기 맞다. 여기가 성을 때리기 전까지는 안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서 돈을 다 올려. 다 올려. 다 올려. 얘도 올려. 한 방에 가야 되거든. 계속 나와. 계속. 계속 나오면 이렇게 둬. 팔천오백, 팔천육백, 구천삼백. 아우, 지치게 난다. 자, 레벨 칠까지 찍었지. 레이저 쏘지 말고 그냥 둬. 레이저 쏘면 얘네가 다 죽어서 할 수가 없거든. 그냥 계속 둬. 계속 두면 여기서 뭐가 생기냐면, 잘 봐. 왜냐면 광무가 제일 느려. 광무가 제일 느리단 말이야. 그치. 자람이랑 뽑아주고. 자, 이렇게 해서 쳐들어가면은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를 한번 봐야 돼. 왜냐면 시간을 많이 벌어야 돼. 레이저를 쏘면 금방 성을 때려서 걔네가 나오기 때문에 최대한 다음에 뽑을 수, 뽑아야 되잖아. 다음에 또 바로 블랙캣이랑 발키리가 죽으면 애들을 뽑아야 되니까 이 쿨타임을 최대한 쓸 수 있게 최대한 쓰면서 가야 돼. 쓰면서. 최대한 많이 뽑아놓고 쓰면서. 그래서 레이저는 쓰지 말고. 근데 이 검은 적이 너무 많이 나온단 말이지. 검은 적이, 검은 적들이 이제 나올 때가 됐어. 자, 이게 문제야. 이게 여기서 때리면 얘가 나와. 이제 하이에나가. 하이에나가 나오면 일단 한번 쏴줘야 돼. 밀리면 안 돼. 라인이 밀리면 여기는 끝나더라고. 라인이 밀리면 안 돼. 그래서 계속 라인 안 밀리게, 라인 안 밀리게 해주고, 신제 데려오고, 여기까지는 사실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는 저 검은 멍멍이가 너무 많이 나온다는 게 문제거든. 그럼 발키리가 하나 더 있어서 다이아드로 멈춰줘야 되는데 그게 안 돼요 또. 자, 발키리 한 마리 더. 발키리 한 명 더 남았잖아. 근데도 이게 밀려요 라인이. 제 하이에나는 아마 금방 없앨 수 있을 거야. 왜냐면 하이에나는 그렇게 세진 않거든. 근데 문제는 저 멍멍이들이 너무 많이 나와. 완전 무슨 멍멍이 폭탄, 멍멍이 흑, 검정 멍멍이 폭탄이 라인이 조금씩 밀리고 있잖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지금 검은 적에 센 애들도 이렇게 부르고 있긴 한데 계속 이 라인을 못 지키면 안 돼요. 메이저 한방 쏴주고, 그렇지. 자람이 나와주고, 아, 수시로 확인해주고, 그렇지. 선제, 선제 고양이. 라인이 또 밀렸네. 아, 라인 또 밀리면 안 되는데. 라인이 이게 밀리면, 한 번 밀리면 끝나거든. 아, 계속 밀려. 오케이, 사쿠라 다시 나왔다. 오, 일단은 오케이. 밀리지만 말자. 야, 어디 갔어? 와, 이게 문제야, 이게. 여기서 먹게. 와, 이거는 다음에 우리 귀염둥이들이 아빠한테 알려줘야겠다. 아, 이십이 퍼센트인데. 어려워, 어려워.